치매 걸린 시어머니가 냄새난다며 한겨울에 내쫓으려는 며느리가 있습니다. 과연 남편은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?
여보, 당신 미쳤어? 저 방에 누워있는 노인네 누구야?
누구긴 누구야. 우리 엄마잖아. 치매 때문에 아들도 못 알아보시는데 어떡해.
누가 몰라? 내 말은 왜 나랑 상의도 없이 데려왔냐고.
아니, 자식이 아픈 엄마 모시는데 당신 허락까지 받아야 해? 태도가 그게 뭐야?
태도, 당신이야말로 정신 차려. 시골 노인네라 냄새나고 더러워 죽겠는데 우리 집 더럽히면 책임질 거야? 나 비위 상해서 못 살아. 당장 내보내.
야, 너 말 다 했냐? 너희 장모님은 며칠 전에도 와서 며칠씩 묵고 갈 때 바리바리 싸들고 갔잖아. 우리 엄마는 일 년에 고작 두 번, 그것도 이틀인데 그게 그렇게 싫어?
어디서 우리 엄마랑 비교해? 우리 엄마는 되고 당신네 엄마는 안 돼. 이 집 안주인은 나야. 내 집에서 냄새나는 꼴 못 보니까 당장 내보내라고.
와, 너 진짜 피도 눈물도 없구나? 내 엄마만 귀하고 우리 엄마는 사람도 아니야? 내 심장은 뭐 돌덩이로 만들었어?
시끄러워. 도덕군자 흉내 내지 말고 선택해. 저 노인네가 나가든가 내가 나가든가 둘 중 하나야.
그래, 똑똑히 들어. 짐승도 자기를 키워준 어미는 알아본다더라. 사람이라면 최소한의 양심은 있어야지. 어떻게 부모를 차별해?
아우, 듣기 싫어. 당신 어머니는 그냥 짐덩어리라고. 제발 시골 구석에 박혀 있으라고 해. 왜 와서 남한테 민폐야, 민폐가.
분노한 남편이 손을 들어 며느리의 뺨을 시원하게 때리자 방에서 시어머니가 뛰쳐나옵니다.
아들아, 그러지 마라. 다 내 탓이다. 내가 오지 말았어야 했는데 내 잘못이야.
당신 지금 날 때렸어? 저 노망난 노인네 때문에? 이게 다 당신 때문이야.
그만해. 당장 꺼져. 이 집에서 나가야 할 사람은 엄마가 아니라 너야. 엄마, 제가 불효자예요. 죄송해요, 엄마. 여기가 엄마 집이에요. 엄마가 저 어떻게 키우셨는데 제가 평생 모실게요. 아무도 엄마 무시 못하게 할 거야. 엄마 제발 가지 마세요.
허? 진짜 어머니 때문에 날 쫓아내겠다고? 내가 이 집 살림하느라 얼마나 고생했는데 위자료 청구할 줄 알아?
그래, 맘대로 해. 날 낳아준 어머니 하나 보듬지 못하는 너 같은 여자. 나도 필요 없다. 우리 집안에 너처럼 패륜 저지르는 며느리 둘 자격 없어. 당장 짐 싸서 꺼져. 다신 돌아올 생각 마.
두고 봐. 당신 후회하게 될 거야.
당신을 선택했던 것이 후회로 남을 뿐이야. 여러분, 부모님 은혜도 모르는 사람과 어떻게 행복할 수 있겠습니까? 저는 제 선택을 후회하지 않습니다.
부모님이 계시기에 지금의 우리가 있습니다. 아픈 어머니를 지키기 위해 아내를 내보낸 남편의 눈물겨운 결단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부모님께 효도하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